안녕하세요. 자연요리연구가 이계선입니다. 오늘은 가을 배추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배추를 씻으셔서 소금을 풀어줍니다. 방망이나 칼등으로 살살 여기를 두드려서 해주셔도 되지만 오늘은 옅은 소금물에 살짝 여기 줄기 쪽만 절이겠습니다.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절여주시면 됩니다. 배추전을 드실 때 여기 줄기 부분하고 잎 부분이 식감이 다르고 간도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썰어서 전을 부쳐주시면 골고루 맛있는 식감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썰어서 전을 부쳐보겠습니다. 부침가루를 만들어서 쓰고 있는데요. 일반 중력분과 박력분, 전분 비율대로 섞으셔서, 어, 여기에 소금 조금하고 마늘가루 있으면 마늘가루 좀 넣어서 한꺼번에 냉동실에다가 보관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침가루를 사용해서 전을 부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걸쭉하게 반죽을 해줍니다. 그래서 반죽을 많이 넣는 것이 아니고 살짝 배추가 서로 엉길 정도로만 반죽을 최소화해서 부쳐줍니다. 소금에 살짝 절였기 때문에 특별히 간을 따로 하지 않고 배추전만 드셔도 맛있습니다.
기름 두른 팬에 부쳐주시면 됩니다.